안녕하세요 여러분, 솔링입니다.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사진사를 준비해봤어요. 이번 사진사 스킨도 정말 운 좋게 뽑았는데요. 스킨을 감상하면서 즐겜을 해보겠습니다. 근데 하필 에보라서, 네, 에보의 사진사가 안 좋은 건지 모르겠는데 한번 해봤어요. 일단은 제가 기적의 시야라서 찾는 동안 답답해 하실 수도 있습니다. <laughs> 오케이. 여기 일단 의사가 있네요. 나이스. 의사를 찾다니. 바로 의자에 앉혀주고, 저쪽 의자에 앉혀주고. 근데 찾는 게 힘들어서. 어디 있냐? 존재감도 안 차가지고 발자국이 안 생겼어. 오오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나이스. 제발 치료. 치료했어. 치료도 왜 이렇게 빨라? 나 여기 뚫리는 줄 알고. 와, 바보짓 했다. 일로와. 일로와. 뚝배기. 뚝배기를 맞다니. 야, 너 치료 한 번 더 안 하면 죽는데? 오케이. 오케이. 잡았는데 해독기가 한 개 돌아갔네, 벌써. 해독기가 벌써 한 개 돌아가다니. 이렇게 카양수 썼고 바로 의사만. 오케이. 잘 골라 때렸다, 이건. 운 좋게. 오케이. 사진기 한 개 찍어주고 해독 견제는 계속 해야 되니까. 너 거기 있어도 판자각 안 노리네. 구하러 오냐? 또 구하러 왔네.
의사! 아, 의사 골라드리기 실패. 괜찮아. 아, 진짜. 뚝배기 두 번 맞았어. 의사 일로 안 와? 그만. 이게 일단은 의사는 지금 날아가고요. 해독기가 제법 돌아갔네요. 일단 해독기 떨리는 거 보고 텔을 타줍시다. 죄수. 심리전 안 해. 오케이. 어! <laughs> 고맙다, 재수야. <laughs> 열차에 치여줘서 고맙다. 오케이. 너를 손쉽게 잡을 수 있겠구나. 아, 진짜 성질 급해가지고 벽에 계속 부딪히네요. <laughs> 사진 일단 찍고. 해독기 계속 돌아가네. 개구 일단 위치 확인. 근데 저는 기억력이 별로 안 좋아서 개구 위치를 확인해도 나중에 어딘지 몰라요. <laughs> 여기 맵도 잘 모르고. 아, 오예, 여기 다 있네. 오예, 공유 두 번. 아, 이때 제가 욕심 안 부릴 걸 그랬어요. 진짜 내가 괜히 욕심을 부려가지고 그냥 여기 지킬걸. 뭔가 구하러 올 것 같았는데 그냥 조향사 못 구러 갔거든요. 아, 저 빨리 돌아가야 되는데. 구했네. 아, 구했어. 제발 샤먼 와. 너라도 빨리 잡혀라. 오케이. 빨리 잡혔다. 이러면 지금 죄수가 살아있는데 죄수도 지금 반피죠. 해독기 떨리는 거 보고 있었는데 해독기를 안 잡고 있더라고요. 아, 치료 중이네 저기. 한번 마중 가봐야 되는데.
일단 사진 찍고, 자, 이명 들리죠? 조향사가 구하러 오겠죠? 그래도 이거 이기겠죠 뭐. 구했긴 했는데 아드각이 설마 벌써 나왔겠나? 아, 나 뭐하냐. 정말 바보짓 한다. 뭐야. <laughs> 렉 때문에 샤먼 지금 걷는 게 이상해. 오케이, 낙댐. 샤먼 일단 바로 날아가고요. 죄수가 해독기를 돌리고 있을 텐데 어디냐. 오케이, 여기다. 아, 까비. 여기 해독기 잡고 있으니까 계속 견제하면서 아드가 절대 못 나오게. 네, 견제 계속 해볼게요. 향수 아직도 있냐? 아, 향수 아직도 있네. 상작강 있니? 오케이, 이건 한 대 맞아야 돼. 그냥 뛰어넘었으면은 공일이었죠. 자, 견제. 찌짜리뽕. 오케이. 죄수는 뭐 맞겠다. 아, 이게 안다? 이제 뒤져. 오케이. 일단 아까 그 장소에 묶어두고, 아, 올킬 하고 싶은데, 아, 지금 너무 올킬 노리면은 해독기가 한 개라서 뭔가 또 욕심내다가 질 것 같고, 그래서 일단 의자에 앉혔거든요. 그렇네. 얘는 개구 탈출 노리고 있구나. 아니, 개구 위치를 아까 분명히 봤는데 기억력이 안 좋아서 어딘지도 몰라요. 맵도 모르고. 내가 생존자 할 때랑 감시자 할 때랑 갭 차이가 너무 느껴져. 생존자 할 때는 잘 외웠는데 위치를. 혹시 구할까봐 쫄보답게 네, 다시 돌아왔는데요. 안 구하네요. 동료를 버릴 건가 봐. 너무하다.
정말 사진사는 저처럼 기적의 시야인 분은 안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, 진짜. <laughs> 저도 가끔 하다가 놀랍니다. 아, 내가 이렇게 시야가 좁구나. 아, 이렇게 한 명을 떠나보냈네요. 네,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